안녕하십니까. 사이클 박사 박박사 박현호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은 발목 재활에 대한 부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어, 발목 골절이 됐을 때 어떤 수술을 하는지, 그리고 수술 후에 어떤 방법으로 재활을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먼저 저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골절이 됐고요. 수술은 이십육 일 날 받았습니다. 지금 우측 비골 여기다 철판을 대고 나사를 박는 수술을 했어요. 그리고 뼈가루를 좀 이식을 해서 그런 식으로 수술을 했는데 수술은 잘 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이십삼 일이 지났는데 어, 우측에 있는 다리의 붓기가 아직 덜 빠진 상태이고 멍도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뭐 발을 딛는 데는 이상은 없고요. 어, 발가락도 뭐 움직임도 자유롭고요. 예, 다만 관절의 범위가, 움직이는 범위가 좀 제한적이다 라는 부분이 있어서, 어, 여기에 대한 재활에 대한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재활훈련에 필요한 도구들입니다. 의자, 수건, 그 다음에 짐볼, 어, 이제 롤러, 조그마한 롤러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발을 받쳐줄 수 있는, 네, 받침대 정도가 있으면 재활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.